자, 완벽합니다. 자, 완벽합니다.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아, 좋아요. 자, 패스파투트. 오늘의 주제는 동양화 특집입니다. 오늘의 그림, 신윤복의 미인도입니다. 첫 번째 그림. 자, 일단 요 색깔을 먼저 칠해줘요. 자, 됐어. 자, 완벽합니다. 귀농왕의 미인도. 자, 잘 그렸죠? 자, 파운데이션 25호 쓴 미인도. 됐어. 좋아. 아저씨! 야, 6,200원! 합시다, 예. 자, 아저씨 사가세요. 자, 그 다음 거 한번 해보죠. 자, 요거. 자, 이거 그려볼게요. 그 다음 수렵도. 여기 애마 있으면 좀 허전하니까 개도 하나 그려주자, 여기다가. 됐어. 자, 완벽합니다. 자, 됐어요. 자, 고구려 시대, 고구려 픽업 아티스트가 헌팅하는 법. 좋아. 저장. 자, 됐습니다. 수렵도 완성했죠. 자, 예술이 복잡할 수도 있지만, 좀, 이거 얼마나 복잡한데, 이분은 도대체 어떻게, 뭘 원하는 거야? 자, 어디 한번 골라봐. 아, 색을 눈 감고 고르냐고? 어허! 할아버지 와야겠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 계세요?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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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할아버지 오셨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얼마?
에? 할아버지가? 어허, 내 수렵도 어떡해. 아, 수렵도 망했어. 할아버지마저 외면했어. 자, 우리의 영웅, 구국의 영웅 순신이 형을 그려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됐어요, 됐어요. 자, 야, 이거, 왜군을 때려 잡으시는 순신이 형. 자, 아, 이거, 이 수렵도 이거 버려야겠다. 이거 버리겠습니다. 자, 이거 아쉽지만 이거 버릴게요. 자, 이거 팔리나 봅시다. 우리 순신이 형. 자, 순신이 형. 아, 왜 이렇게 싫어해, 순신이 형. 아, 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순신이 형. 그렇지. 아, 순신이 형. 아, 아쉽네. 아무리 100원짜리라지만, 어? 순신이 형이 아무리 100원짜리에 들어간다 하지만 2,500원 조금 아쉬운데. 자, 어쨌든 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인왕제색도입니다. 동양화의 멋. 자, 인왕제색도. 자, 됐습니다. 자, 인왕제색도. 아니야, 인왕산의 절경. 자, 봐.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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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할아버지. 오, 2,900원. 아, 이게 동양화의 약간 값이 서양화보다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색을 다양하게 못 쓰다 보니까, 아, 이게 좀 잘은 못하겠네요. 자, 마지막 그림, 신사임당의 그림입니다. 수충도라고? 예, 자, 요거 한번 그려볼게요.
자, 됐습니다. 아, 좋아요. 자, 쥐새끼한테 서리당함. 크. 좋아. 됐어요. 자, 얼마입니까? 야, 2,500원. 아, 가격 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동양화 치고는. 동양화가 약간 저평가 받거든. 자, 됐어요. 자, 이제 여기까지 이제 그리고 마무리 하나만 그리자. 요거. 예, 그리겠습니다. 예, 예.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예. 자, <laughs> 마지막 예 그릴게요. 자, 가죠. 자, 됐습니다. 자, 게맛살 튀김. 자, 이거 얼마에 팔리나 한번 봅시다. 자, 게맛살 튀김. 아저씨, 사시죠? 아저씨? 아, 색들이 최악이래. <laughs> 아가씨? 지금. 아, 근데 이 표정을 보고 안 사갈 수 있단 말이야? 이 표정을 보고? 아, 이렇게 소심하게 사주길 기다리고 있는데, 어? 어떻게 얘를 보고 안 사갈 수 있어? <laughs> 네? 어떻게 얘를 보고 안 사갈 수 있죠? 이렇게 지금 사달라고, 어? 지금 양쪽 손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laughs> 양쪽 손을 지금 이러고, 어? 사달라고 지금 사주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이걸 보고 어떻게 안 살 수 있는 거지? 이해가 안 되네. 무능력하다고? <laughs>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아실 거야. 할아버지는 사가실 거야. 고고, 그치? 아, 할아버지까지 외면했어. 할아버지까지 외면해버렸습니다.